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jyp 엔터 같이 한번 좀 분석해 볼 건데요. 어, 뭐 사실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걱정하시는 종목이기도 하고, 어, 제가 봐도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작년 칠월에 십사만 육천 원 고가를 만들었던 것 대비해서 현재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 주가가 가격적인 조정을 받았어요. 최근에만 보더라도 이번 연도 일월 달에 이렇게 급락 나오고 다시 한번 반등도 못하고 또 급락하고, 그리고 다시 반등 못하고 또 하락하고 계속해서 우하향을 하고 있었는데요. 오늘자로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 발생했습니다. 이 변곡점은 어떤 거냐면 어, jyp가 드디어 하락 추세에서 이제는 어느 정도 바닥을 잡아주고 추세를 지금 어떻게 상방으로 돌리고 있는 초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지 이번 영상에서 전부 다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본격적인 시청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이랑 어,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일단 jyp 엔터의 하락 이유를 제가 좀 여러가지 검색도 해보고 어, 찾아봤는데 사실 어, 실적에 대한 내용이 가장 크더라고요, 여러분들. 자, 실제로 jyp 엔터의 관련 뉴스를 좀 보시면요. 증권가에선 지금 jyp의 목표 주가를 일제히 어, 하향시켰다. 일본 매출의 지연이 아쉽다라는 내용 때문에 목표 주가를 내렸어요. 근데 여기에는 정말 치명적인 함정이 하나 숨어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jyp의 목표 주가를 하향시킨 건 맞지만 지금 이 목표 주가를 하향시켰어도 현재가보다는 훨씬 더 높다라는 거예요. 자, 유안타증권에선 지금 jyp의 목표가를 구만 오천 원으로 제시했고요. 다올투자증권 같은 경우도 지금 목표 주가를 내렸지만 목표가를 팔만 원으로 잡았어요. 한마디로 지금 주가보다는 더욱더 올라간 금액이라는 거죠. 뭐 하나투자증권 같은 경우도 지금 jyp에 대해서 목표가를 구만 오천 원을 제시를 했고요. 자, 그래서 실제로 지금 jyp의 주가는 이 목표가 구만 오천 원 대비해서 현재 자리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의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내용을 보면요, 여러분들 이 실적에 대한 내용도 자세하게 나오거든요. 자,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자, 이, 삼 분기에 반영되지 않았던 일본의 콘서트 매출이 이번 분기에도 반영되지 않았음을 고려하면 컨센에 대체로 부합하는 양호한 실적을 어, 기록을 했다. 한마디로 자, 일본의 콘서트 매출이 작년 사 분기에도 여러분들 반영이 안 됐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보시면 어때요? 매출액은 삼십육 점 삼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사십칠 점 오 퍼센트 증가하는 수치를 보였습니다. 시장의 기대치에 어느 정도 부합을 했다라는 거예요. 일본의 콘서트 매출이 반영되지 않았음에도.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는 jyp 엔터가 이렇게 과하게 빠지는 건 사실은 조금 말이 안 된다. 그리고 지금 이 최근에 하락 추세 있죠, 여러분들. 여기서 한번 크게 밀렸고, 여기서 크게 밀렸고, 그 다음 여기서 크게 밀리면서 주가의 고점이 전체적으로 내려가는 모습이었는데 딱 최근만 봤을 때 지금 어때요 여러분들? 원래 같으면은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던 이런 추세였는데 지금은 이 추세 위로 주가가 안착을 했어요. 자, 그리고 동시에 잘 보시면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연두 색깔 이평선이 뭐냐면 이십 일 이평선이에요. 근데 이 이십 일 이평선의 움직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주가가 이십 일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 그 아래에서 눌려 있었어요. 실제로 보시면 여기서 저항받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아래에서 주가가 계속 눌려 있다가 오늘자로 보시면 어때요? 돌파가 나왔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종목의 추세가 하락 추세에서 이제는 어, 상승 추세로 바뀌고 있는 초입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jyp 엔터가 어떻게 보면은 피보나치 수열을 돌려봤을 때 그래도 이제는 팔만 오천 원 혹은 구만 육천 원까지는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인데, 여기까지 왔을 때 매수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어, 지금부터 매수 대응을 해야 될까요? 당연히 지금부터 매수 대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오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문자까지 보내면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실제로 제가 보내드렸던 전송 내역 보시면요. 자, jyp 엔터의 오늘자 브리핑이랑 매매 전략입니다. 날짜 보시면 삼월 이십육일이고요. 자, 최근에 다양한 증권사에서 목표 주가 하향의 리포트가 나왔지만 이런 악재 부분 다 반영됐고 현재는 바닥을 잡고 추세를 돌리고 있다. 칠만 천 원 이하에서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대응하셔도 무방한 구간이다. 매도 신호는 별도로 안내해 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매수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드렸거든요. 자, 이때 우리 영상 받으신 분들은 제 구독자분들 그리고 jyp 엔터의 주주 여러분들이고요. 발신번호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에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고, 날짜는 오늘자 열한 시 오십 분에 드렸습니다. 자, 열두 시 근처는 여러분들 점심 식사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문자 확인하고 증권 어플 킨 다음에 매수하기에는 시간이 남았다. 한마디로 제가 대응할 수 있게끔 미리 드렸다는 얘기고요. 이 화면 같은 경우는 뭐 포토샵이나 조작된 게 아니고 여기 우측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문자 받아라고 깜빡거리는 거 보이시죠? 어, 제가 실제로 문자를 보낼 때 사용하고 있는 문자 받아 사이트에 전송 내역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왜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냐면, 여러분들께서 jyp 엔터를 매매하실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가 있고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가 있습니다. 오늘 뭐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반등이 찔끔 나왔다고 아예 그냥 손절해야겠다, 다른 거 해야겠다, 이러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오늘 같은 자리에서 평단이 높으신 분들은 추가 매수를 하셔야지만 돈을 벌어갈 수가 있는 거죠. 반등이 나왔을 때. 아니면 내 평단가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높다 하시면 신규 매수를 통해서 오히려 수익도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요. 결국에는 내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하냐에 따라서 누구는 수익이고 누구는 손해를 봅니다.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 김프로님 저도 jyp 엔터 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대응할 수 있는 문자 받고 싶습니다 하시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돈 달라고 하거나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안 합니다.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 있죠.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어, 지금 바로 왼쪽 아래에 있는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어, 대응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문자 확인해서 우리 jyp 엔터 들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에게만 따로 어, 대응할 수 있는 문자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제발 매수 매도 타이밍 반대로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매수할 수 있는 눌림목 나오면은 확인하고 매수하시고 그 다음에 주가 반등 나올 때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지 제가 정확하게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빠르게 어, 대응이라고 좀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시 이제 jyp 엔터 좀 얘기해보면 어, 지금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이 선들 이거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이게 피보나치 되돌림이라고 해서 jyp 엔터의 고점을 일로 놓고 그 다음에 바닥 구간을 영으로 놓고 봤을 때 바닥에서부터 과연 몇 퍼센트까지 반등이 나오느냐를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지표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증권가에서도 대략적으로 목표가를 얼마 잡았어요, 여러분들? 팔만 원에서 구만 오천 원을 잡았습니다. 한마디로 이 정도 범위까지는 그냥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까지 왔을 때 매수를 하면은 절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부터 매수 신호를 드린 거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도 jyp 엔터가 충분히 바닥을 다진 상태에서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는 추세를 이번에 돌파를 했고 동시에 이십 일 이평선까지 올라타면서 확실하게 지금 바닥을 잡아주는 캔들이 나왔어요. 앞으로는 뭐 어느 정도 눌림이 나오고 다시 반등하고 눌림 나오고 반등하고 이런 우상향 패턴을 반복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중간중간 쉬어가는 음봉 캔들 나왔을 때 정확한 맥점을 공략해야 된다. 이 정도만 좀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주식을 하루 이틀하고 그만두실 게 아니라면 jyp 엔터 같은 종목들도 어디에서 잡아야 돼요? 이런 데서 잡으셔야 돼요. 이런 데서. 바닥이랑 눌림목에서 잡아야지 우리가 올라갈 때마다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 내용 제가 좀 간단하게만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엄청나게 급등 나왔던 종목들 보면, 자, 에코프로도 바닥에서 십만 원부터 백오십만 원까지 주가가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포스코디엑스 또한 바닥에 육천 원부터 칠만 구천 원까지 천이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엄청난 폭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와이더 플래닛이라는 종목 또한 지금 이천오백 원부터 시작해갖고 이만 구천 원까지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주가가 열 배 이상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바로 바닥에서 이렇게 세력들의 신호가 포착이 됐다는 거예요. 이 화살표 신호는 제가 쓰고 있는 매매 기법이고요. 방금 보여드린 종목과 와이더 플래닛, 이 종목의 공통점이 뭐냐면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바닥자리 혹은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나왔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매집을 통해서 물량을 모으고 추가로 이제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딱 올릴 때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세력 신호 포착입니다.
이런 자리만 우리가 미리미리 파악해서 매매를 하면은 더 이상 이런 종목들 쳐다보면서 아쉬워할 필요도 없고 고점 매수가 아닌 저점 매수를 통해서 우리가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바닥에서 세력 신호가 포착되는 종목들 매달 한 종목씩 선별해서 드리고 있죠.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 또한 자, 제가 화살표 신호 딱 올려볼게요. 마우스를. 그러면 십이월 오일 화요일 날 와이더 플래닛 맞고요. 세력 신호 포착이 얼마에 됐습니까? 삼천오백구십 원에 됐죠. 제가 이 자리에서 포착을 하자마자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를 통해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전송을 해드렸어요. 자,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문자 내역 잠시 보여드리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의 전송 내역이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포토샵 조작 없이 백 퍼센트 실제 화면입니다. 자, 이 전송 내역을 자세하게 보시면요. 제가 십이월 오일 날 아까 보여드렸던 세력 신호 포착이랑 정확하게 일치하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자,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저한테 구독 문자 주신 분들, 저한테 구독했다고 숫자 일 번 인증해 주신 분들에게 전부 다 종목에 대한 정보를 발송해 드렸어요. 구독자 추천주라고 말씀드리면서 와이더 플래닛 매수가 삼천육백 원, 목표가 만 원 말씀드렸고, 정치 테마주 기대감 들어오고 있다, 변동성 강하니까 분할 익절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매수가부터 목표가 그리고 재료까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 전송해드렸습니다. 이때 저한테 속는 셈 치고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신 분들께서는 단기간에 삼백 퍼센트 이상 최고가 기준으로 천 퍼센트까지 급등 나온 종목 그냥 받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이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도 제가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화살표 신호가 나왔을 때 문자를 통해서 종목에 대한 정보 발송해드렸죠. 자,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면, 자, 마우스를 딱 올리면은 여러분들 매수 타점이 정확히 나옵니다. 세력 신호 포착이 만 천팔백오십 원에 나왔고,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오일 월요일 날 포스코디엑스고요. 차트에 정확히 매수 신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도 세력 신호가 나오자마자 문자 바로 보내드렸죠. 자, 마찬가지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자, 이때는 제가 이벤트 종목으로 유월 히든 종목 추천이라고 말씀드렸고, 포스코디엑스 매수가 만 이천 원, 목표가 육만 원 드렸습니다. 이때 발송 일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세력 신호가 나왔던 유월 오일 정확하게 백 퍼센트 일치하고요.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관련주고 하반기에 대시세 예상하고 있다. 이때 우리 종목에 대한 정보 받아가신 분들 최소 몇 프로예요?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그냥 가져가신 겁니다. 자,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돈을 받으면서 종목에 대한 정보를 드리는 거 절대로 아니죠.
제가 주식하는 사람들 백 퍼센트 저 혼자서 챙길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바닥에서부터 우리가 미리미리 세력들이랑 같이 매집을 해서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선점하고 이를 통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자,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딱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따로, 어, 체크를 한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 주소록, 이 주소록에다가 제가 직접 추가를 해서 앞으로 일월, 이월, 삼월, 사월 매달 확실하게 바닥에서부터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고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요. 저점에서 미리미리 들어간 다음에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한 달에 딱 한 개씩 드릴 거예요. 제가 이렇게 포스코디엑스 같은 종목들을 발송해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이때 저한테 문자 주셨던 이 오백 명이 넘어가는 분들도 처음에는 많이 의심도 하셨고, 어, 많이 못 믿겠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포스코디엑스 지금 막 신고가 가고 계속해서 폭등하고 있으니까, 어, 지금도 저한테 전화 와요. 김프로님, 뭐 제가 따로 사비 드릴 테니까 뭐 종목 하나만 좀 보내주면 안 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대가를 바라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을, 어, 성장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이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좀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의 의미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 보답은 바로 바닥에서부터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문자를 통해서 전송을 해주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에서 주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많은 사람들 데리고 제가 뭘 하겠습니까? 하지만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어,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하나 발송해 주는 거 크게 어렵지가 않단 말이에요. 어차피 제가 매매 관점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발송을 해드리는 거고, 무슨 하루에 뭐 다섯 개에서 열 개 종목 막 뿌린 다음에 하나 얻어 걸려가지고 올라갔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종목의 수급부터 시작을 해서 차트도 분석하고 재료도 분석한 다음에 우리가 안정적으로 바닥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혹은 눌림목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이런 자리만 선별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지금 바로 여러분들께서 일 번 남겨주시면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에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어, 미리미리 잡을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 이번에 구월부터 십일월 달에 하락장이 오면서 많은 분들께서 손해를 많이 보셨어요. 특히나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이차전지 섹터가 크게 하락하면서 원금도 잃으시고 손해를 보신 분들도 많은데 원금 회복하는 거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 딱 한 종목에 집중을 해서 바닥에서부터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면은 여러분들 마이너스 계좌 금방 플러스 계좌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대응하지 마세요. 저랑 같이 하시면 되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랑 또 같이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속는 셈 치고 저한테 보내는 문자 한 통에 여러분들 계좌, 주식 인생 완전히 백팔십 도 뒤바뀔 수가 있고요. 자, 위에 번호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서는 자, 기본적인 의리로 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까먹으시면 안 되겠죠. 이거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 감사라고 좀 응원의 메시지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 그리고 종목 분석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꼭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기존에 계속해서 시청을 하시던 구독자분들도 있을 겁니다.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행동하고 대비하냐에 따라서 누구는 돈을 버는 거고 누구는 돈을 잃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는 제가 돈을 잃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많이 드릴 거니까 자, 위에 번호 자, 일 번 딱 남겨주시고 앞으로 바닥에서부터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좀 미리미리 정보 받아가시고 제가 또 따로 요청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바닥을 잡을 수 있는 세력 지표를 사용하는 방법까지 어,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